오늘 우리 함께 나누실 말씀은 요엘서 삼 장 구 절에서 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엘서 삼 장 구 절에서 십삼 절까지의 말씀, 우리 다 같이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구 절입니다. 너희는 모든 민족에게 이렇게 널리 선포할지어다. 너희는 전쟁을 준비하고 용사를 격려하고 병사로 다 가까이 나와서 올라오게 할지어다. 너희는 보습을 쳐서 칼을 만들지어다. 낫을 쳐서 창을 만들지어다. 약한 자도 이르기를 나는 강하다 할지어다. 사면의 족속들아, 너희는 속히 와서 모일지어다. 여호와여, 주의 용사들로 그리로 내려오게 하옵소서. 민족들을 일어나서 여호사밧 골짜기로 올라올지어다. 내가 거기에 앉아서 사면의 민족들을 다 심판하리로다. 여, 여, 너희는 낫을 쓰라. 곡식이 익었도다. 와서 밟을지어다. 포도주 틀이 가득히 차고 포도주 독이 넘치니 그들의 악이 큼이로다. 아멘. 할렐루야. 어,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 이제 이방인들과의 전쟁을 준비하게 하십니다. 어, 그런데 오늘 이렇게 말씀을 보게 되면 십 절 말씀의 후반부에 보게 되면 약한 자도 이르기를 나는 강하다 할지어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전쟁에 나올 때 약한 사람들도 어떻게 하라는 겁니까? 다 전쟁터에 나오라는 겁니다. 일반적으로 하나님은 그 전쟁터에 나갈 때는 약한 자들은 다 제외를 시키십니다. 아무리 전쟁이 중하다 할지라도 약한 자는 이 제외를 시키고, 어, 또 어떤 일이 있는 사람들, 뭐 예를 들어서, 어, 이제 집을 막 지은 사람들, 율법에 따르면 이제 막 집을 지은 사람들, 그리고 또 이제 막 이제 장가를 가야 하는 사람들, 뭐 이런 일들이 있는 사람들은 열외를 시킵니다. 아, 그래서 사실은 전쟁터에 나가서 어떤 일을 당하게 되면, 어, 자기가 누려야 될 기쁨을 누리지 못하게 되고, 또 어떻게 보면 이 약자라고 하는 사람들, 약한 사람들, 혹은 이게 장애인 같은 분들, 그 다음에 혹은 이렇게 여-, 몸이 연약한 사람들, 그런 분들은 이렇게 열외를 시켜줍니다. 왜냐하면 싸우기가 힘든 상황이니까. 그런데 이제 오늘 본문에서 보게 되면 그러한 약한 자들도 다 어디에 나오라는 겁니까? 전쟁터로 다 나오래요. 좀, 어, 좀 다르죠, 그죠? 왜 하나님이 약한 자도 전쟁터에 나와서 나오라고 할까? 그런데 여기서 약한 자들에게 자기 스스로를 뭐라고 얘기하라고 합니까? 나는 강한 자다라고 얘기를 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약하지만, 나는 여러 가지로 부족하고, 나는 부족하고 연약하고 또 힘도 없고 또 이렇게 나가서 싸울 만한 형편과 처지가 되지 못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다리가 아프다, 팔이 아프다, 몸이 아프다, 혹은 지병이 있다. 그래도 어떻게 하라는 겁니까? 아, 나는 강하다 하고 전쟁터인 여호사밧 골짜기로 나오라는 겁니다. 그런데 더 이상한 게 있어요. 그 무기를 들고 나오라는 거예요. 무기를 드는데 뭐를 갈고 나오라고 했냐면 보습하고 낫을 갈고 나오래요. 여러분, 보습은 괭이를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괭이 갈고 낫을 갈고 전쟁터에 약한 자들도 나는 강하다 하고 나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낫을 들고 칼처럼 가지고 나오고, 아니, 아니 그 보습을 들고 뭐처럼 갖고 나오라고요? 칼처럼 들고 나오고, 어, 그 다음에 그 낫을 들고 창처럼 들고 나오라는 거예요. 여러분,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어, 아무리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아무리 그, 어, 괭이를 날카롭게 간들, 또 낫을 아무리 날카롭게 간들 칼과 창을 이길 수 있나요, 없나요? 이길 수 없습니다. 예, 그러니까 총을 가지고 있는 사람과 대포를 갖고 있는 사람이 싸우면 누가 이기나요? 예, 대포가 이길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근데 이게 지금 하나님은 뭐라고 얘기하시냐면, 안 그래도 약한 자들도 나는 강하다 하고 나오라는데 무기도 변변치 못한 거예요. 어떤 겁니까 지금? 실제로 여기서 말하는 이 무기들은 무기가, 무기가 아니죠. 무기일 수 없죠. 농사짓는 도구 아닙니까? 괭이하고 낫을 갖고 나오라는데, 그런데 그것도 날카롭게 갈고 나오래요. 아무리 날카롭게 간들 여러분 차, 그 칼과 창을 이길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렇게 해서 나오되 나는 약하지만 뭐라고 외치고 나오라고요? 강하다. 어, 괭이를 들고도 칼이다 하고 나오라는 거예요. 그리고 낫을 들고도 창이다 하고 나오라는 거예요. 그리고 또 여기서 이방의 모든 족속들은 다 모여라. 완전히 뭐 하는 거예요? 선전포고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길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사실은 이렇게 싸우는 거는 싸움이 될 수가 없어요. 아무리 우리가 전쟁을 우리가 한다고 했을 때는 그래도 뭔가 준비를 해놓고 뭔가 이렇게 싸울 만한 상황에서 싸우는 것이지, 낫을 들고 칼을 가지고 칼과 대항해 싸우고 창을 대항해 싸우는 그러한 사람, 그렇게 싸운다면은 싸울 수 없는 것이고, 또 어, 웬만큼 강한 사람이 되어야 어, 어느 정도 어, 그 싸움을 그 군인들과 함께 군사들과 함께 싸우게 될 것이지, 약한 자들이 나는 강하다 하고 생각만 가지고 싸울 수 있는 것은 싸움이 아닌 것이죠. 어, 지금 우리가 그 코로나십구로 겪고 있는 상황들이 좀 그렇습니다. 약한 자들은 더 약해지고요. 없는 사람들은 더 없어지고요. 어, 괭이와 낫을 든 사람들은 더 칼날이 강해져야 되는데 무뎌지는 지금 상황입니다. 어제도 보니까 이쪽 거리도 이렇게 보니까 카페도 앞에 있는 카페도 문을 닫았어요. 왜냐하면 뭐 배달밖에 안 된다니까, 테이크아웃밖에 안 된다니까. 여러분 하겠습니까? 밑에 있는 여러분들 빵집도 다 의자 접어놨어요. 어, 뭐 물론 뭐 여기서 뭐 여기는 빵, 빵은 다 사가시는 것 같았지만 여기저기서 보니까는 어제도 밤에도 보니까는 다 불이 꺼져요. 아홉 시만 돼도 다 이제는 불이 다 꺼지고 장사를 안 하고 그래요, 여러분. 그러니까는 지금 여러분 갑자기 또 삼 주 동안 이렇게 지내야 된대요. 음. 그러니까 뭐 자영업 하시는 분들, 우리 교회에서도 뭐 그렇게 지금 뭐 카페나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힘들죠. 이게 그냥 단순하게 아, 힘들겠다 이 정도가 아닌 거예요. 이건 생계가 끊어지는 상황이잖아요. 이게 여러분 얼마나 망연자실입니까? 그러니까 지금 안 그래도 약한데, 안 그래도 약한데 갈 게 없잖아요, 지금. 그죠? 칼 갈 게 없잖아요. 낯을 갈 게 없단 말이에요, 지금. 그러니까 그런데 지금 너무너무나 약한데 지금 어디에서 막 던져진 겁니까, 지금? 예. 전쟁터에 던져진 거예요. 더 싸우라는 거예요. 지금 상황이 이런 거예요. 어제도 뉴스를 잠시 저녁에 잠깐 뉴스를 보니까 서울 쪽엔 더 심한 거예요. 이 점 오 단계가 되니까 더 어려워지는 상황인 거죠. 그러니까 뭐 편법을 쓸 수가 없는 상황. 그런데 또 이건 또 뭐라 할까요? 그 뭐 형평성도 어긋나고 이거는 되고 저거는 안 되고 저거는 되고 이거는 안 되고 이러니까 서로들 막 불만이 막 쌓이게 되고, 아니 왜 피씨방은 되는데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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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스크린 골프장은 안 돼요, 그런 사람들. 아니 왜 학원은 안 되는데 뭐는 돼요, 이런 사람들. 카페는 안 되는데 왜 식당은 됩니까, 이러는 사람들. 서로들 서로들 불만이 많고 다 전쟁터에 던져지고요. 언제까지 참으랍니까? 내일 어제 발표한 거 보셨죠? 삼월 달이나 사월 달이 돼야 이제 백신이 들어와서 그때도 접종이 될지. 예. 그렇다고 해서 금방 나아지는 것도 아니에요. 또 한 번 접종 받으면, 어제도 보니까는 영국에서 이제 세계 최초로 시작됐다고 하는데 한 번 받으면 삼 주 후에 또 받아야 돼요. 이 차 접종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한 사람이 나음을 그 뭐랄까 백신이 우리 몸속에 들어와서 이렇게 작용을 하려면 적어도 한 달 이상이 걸리는 거예요. 내가 이월 달에 맞아도 삼월 달이나 괜찮은 거예요. 지금 아직까지 우리나라에 지금 어떻게 될지 모르는 상황 가운데 우리가 더 버텨내는 상황이 언제까지 있어야 되느냐? 내년 유월 달, 칠월 달까지는 가야 되는 상황인 거죠. 올 한 해를 그렇게 견뎌왔는데 마지막에 지금 뭐 삼 차 대유행이라고 해가지고 우리에게 던져진 거는 뭐 약한데 왜 어떻게 우리가 강하게 전쟁터에 던져질 수 있겠어요? 여전히 우리는 곡괭이하고 낫밖에 없는데 그걸 갈 것도 없는데 갈고 약하고 더 약해진데 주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전쟁터에 던져지면서 강하다 말하라는 거예요.
우리의 모습 같습니다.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삶 같아요. 뭐 코로나십구가 아니더라도 우리가 지금 경험하고 있는 삶도 그런 삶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주님은 오늘 본문에서 그렇게 이방 민족들을 다 끌어들이는 곳이 여호사밧의 골짜기로 나오라는 겁니다. 어제도 이제 여호사밧의 골짜기가 나오긴 했지만 오늘 여호사밧의 골짜기에 대해서 우리 한번 다시 한번 생각해 보죠. 왜 여호사밧의 골짜기일까요? 여호사밧의 골짜기라는 것은 심판의 골짜기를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심판하시는 곳이 뭐라는 겁니까? 여호사밧의 골짜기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심판이라는 것은 여러 가지 측면이 있는 겁니다. 이방인들을 향한 심판도 되는 거죠. 왜냐하면 이방인들이 지금 누구를 괴롭힌 겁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힌 거예요. 유다 백성들을 괴롭힌 거예요. 그러니까 이방인들을 심판하시는 겁니다. 동시에 여러분, 지금 누구를 나오라고 하는 겁니까? 연약하고 가진 것은 곡괭이하고 낫밖에 없고 사실은 갈 것도 없는, 이제는 뭐 정말로 너무나 약하디 약해서 힘도 다 빠져있는 누굽니까? 이스라엘 백성들. 강하다 하면서 나오라는 거예요. 나올 수 있는 상황이 아니잖아요. 생각해 보세요. 이스라엘 백성들 지금 엎친 데 덮친 격으로 계속해서, 여러분 그 여기서 오늘 본문의 요엘서에서 말씀하는 걸 아시잖아요. 메뚜기 떼가 메뚜기 떼가 계속 연거푸 온 거예요. 먹을 것이 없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심지어는 하나님 앞에 드릴 제물도 없는 거예요. 예배조차 중단돼 버린 거예요. 그렇게 약해디 약하게 빠져버린, 너무나 너무나 망연자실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도 어디로 나오라는 겁니까? 여호사밧의 골짜기로 나오라는 거예요. 심판하시겠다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이방 백성을 향해서 심판하는 것, 그거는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이시겠죠. 그러면 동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 유다 백성들을 향해 너희들도 어디로 나와라? 여호사밧 골짜기로 나와라. 그러면 모두 심판하시겠다는 겁니까? 이스라엘 백성들도 보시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동시에 심판을 하시는 겁니다. 하나는 징계에 대한 심판이실 것이고, 이방인 민족에 대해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그들의 믿음의 심판인 겁니다. 어떤 믿음을 가지고 있느냐. 여호사밧의 골짜기에서 판결을 내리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지금의 모든 상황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이 판결을 내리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방 민족에 대해서는 하나님이 뭐 말할 것도 없이 하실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중요한 거는 저와 여러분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여호사밧의 골짜기에서 판결을 내리겠다고 한다는 것은 어떤 판결일까요? 약해도 나오라는 겁니다. 무기가 없어도 싸우라는 겁니다. 싸울 수 있는 상황이 아니잖아요.
여호사밧의 골짜기로 나오래요. 그러면 여러분, 여호사밧의 골짜기는 이 말 자체는 심판의 골짜기라는 말이지만 여호사밧이라는 사람을 여러분 아십니까? 이 유대의 왕이었어요. 여러분, 그 유대의 왕이었는데 이때 암몬과 모압과 에돔의 연합군들이 이스라엘을 쳐들어와요. 엄청난 연합군의 군대의 기세에 여호사밧 왕은 망연자실합니다. 싸울 힘이 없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두가 다 모여도, 사실은 유다 백성들이 다 모여도 그들 연합군을 당해낼 재간이 없는 거예요. 군대는 밀려오고 있죠. 유다의 왕과 이 백성들은 싸울 힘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한번 어, 우리 한번 말씀을 찾아보겠습니다. 역, 역대하 이십 장 말씀 우리 한번 찾아보겠어요. 오늘 새벽에 역대하 이십 장 십이 절 십삼 절 말씀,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바로 그때에 이, 여, 이 여호사밧이 이스라엘 유다 백성들을 다 여호사밧의 골짜기에 모으고 나서 그리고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합니다. 어떻게 기도를 하느냐? 역대하 이십 장 십이 절에서 십삼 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다 같이 찾으셨습니까? 시작! 우리 하나님이여, 그들을 징벌하지 아니하시나이까? 우리를 치러 오는 이 큰 무리를 우리가 대적할 능력이 없고 어떻게 할 줄도 알지 못하옵고 오직 주만 바라보나이다 하고 유다 모든 사람들이 그들의 아내와 자녀와 어린이와 더불어 여호와 앞에 섰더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지금 요엘 시대에 이 엄청난 재앙 가운데 서 있었던 어, 백성들을 향해 여호사밧의 골짜기로 곡괭이와 낫을 가지고 그걸 갈고 칼과 창을 대항하여서 힘이 없어도 약해도 어려워도 힘겨워도 나오라고 했던 것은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믿음을 심판하시기 위한 것이죠. 어떤 믿음입니까? 싸울 능력 없는 거 주님이 아십니다. 무기 안 된다는 거 주님이 아십니다. 약해 빠졌다는 것도 아십니다. 싸울 힘조차 없다는 것도 아십니다. 그러나 한 가지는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오직 주만 바라보나이다. 이거는 할 수 있지 않느냐. 오직 주님만 바라보나이다. 이거는 할 수 있지 않느냐. 여호와 앞에 설 수는 있지 않느냐. 여호사밧의 골짜기로 주님이 부르시는 이유 딱 하나인 겁니다. 이 믿음을 심판하시겠다는 겁니다. 이 믿음을 보시겠다는 겁니다. 주만 바라보는지 여전히 그 의지할 수 없는 약해 빠진 나, 갈아봐야 싸울 수 없는 낫과 곡괭이 바라보고 있는지 오직 주님만 바라보는지.
우리의 강함은 나에게 나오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곡괭이와 낫에서 나오는 게 아닙니다. 여호와 하나님 앞에 서서 주만 바라보는 그것이 저와 여러분의 가장 강한 것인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자, 그런데 그 믿음에 하나님이 응답을 하십니다. 우리 십칠 절 말씀, 역대하 이십 장 십칠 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한번 계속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 전쟁에는, 찾으셨습니까? 이 시작. 이 전쟁에는 너희가 싸울 것이 없나니 대열을 이루고 서서 너희와 함께한 여호와가 구원하는 것을 보라. 유다와 예루살렘아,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고 내일 그들을 맞서 나아가라. 여호와가 너희와 함께 하리라 하셨느니라. 할렐루야. 이스라엘 백성들 뭐 해야 합니까? 낫도 가지고 나오고 칼 창도 이제 뭐예요? 이 곡괭이도 가지고 나오고 연약해 빠진 그 모습 그대로 있지만 대열을 이루고 맞서 싸워 나가라는 거예요. 그러면 누가 하시겠다는 겁니까? 너희가 싸울 것은 없다. 너희는 그 약한 그대로의 모습 가운데 여호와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여호와 하나님 앞에 서 있기만 하면 된다. 그리고 주님만 바라보면 된다. 그러면 주님이 싸울 것이다. 너희들이 할 것은 없다. 맞서는 싸워라. 그러나 내가 싸우겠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여러분, 기도하면서 그런 마음이 듭니다. 사실 이러할 때에 어, 뭔가 방법을 찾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예, 저나 여러분 모두가 다 그렇지 않겠습니까? 어떤 방법을 찾아야 우리가 될까요? 어떤 방법을 찾아야 우리가 살 수 있을까요? 어떤 방법을 찾아야 이 문제가 해결될 수 있을까요? 목사로서 답답한 것 중에 하나가 뭔가 해결책을 제시해주지 못하고 있으니까요. 저는 뭘 해야 할까? 늘 고민을 합니다. 기도를 합니다. 해줄 수 있는 게 없어요. 어떻게 하면 되, 된다고 이야기할 수 있는 게 없어요. 방법이 없어요. 그래서 할 수 있는 게 딱 하나밖에 없는 겁니다. 내가 할 수 없으니 누가 하셔야 됩니까? 하나님이 하셔야 되고 주님만 바라볼 수 있는 것밖에 없는 것이죠. 여러분, 그래서 기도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답답하고 연약하지만 방법이 아닌 것 같지만 주님 앞에 서야 하고 주님만 바라보면 주님이 싸우시고 이 길을 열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앞이 캄캄하십니까? 연약하십니까? 지금 문제가 해결되는 기미가 안 보이십니까? 바로 그때가 우리의 대열을 다시금 정비하고 가진 그대로, 연약한 그대로 하나님 나 약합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이 고백했던 것처럼 약한 그때가 곧 강함인 줄 믿고 나는 약하나 주님은 강하시기에 주님이 나를 위해서 대신 싸우실 것을 믿는 믿음으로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주님만 바라볼지라, 주님만 바라볼지라. 이 믿음 가지고 오늘도 이기시는, 승리하시는 주의 자녀들 한 사람 한 사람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